두 개 가동한 건 처음이야?
아, 고객들도 두 개씩 가동하니까 훨씬 더 좋아하더라고요.
어. 아, 그래?
네네.
아, 그 소리가 나는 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?
아, 이거요? 소리 나는 거요?
응, 띵띵 뭐 이런 거.
아, 띵띵 이거는 그리고 너무 이제 빨리 움직이거나 이게 너무
음.
음,
굴곡진데 하면 얘가 꺾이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좀 소리가 나요.
그때 할 때는 소리를 내가 전혀 못 들었는데 오늘 있으니까 소리가 나네.
네, 거기는 커피숍에서 시끄러워가지고
아,
네, 이제 작동 안 하면 이 소리가 안 나고요.
음.
거리는 소리도 이제 안 나고 젤 바르고 딱 대야지만 소리가 나요.
이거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바로 알 수 있겠는데?
예.
네, 바로 거의 대부분은 바로 느끼세요.
지금 견갑골 쪽으로 이렇게 지금.
네네네네. 여기까지 다 해줘야지 좋으니까.
음.
아무래도 오른쪽을 많이 쓰시니까 오른쪽이 많이 부어있네요.
아, 그런 거야?
네.
이거 배도 할 수 있다고 그랬지.
네네.
근데, 어?
배는 왜?
배는 살 빼는 거.
살 빼는 거. 근데 응가배는 어떻게?
응가배요?
<laughs> 어.
응가배도 하시면 되게.
아, 잘 나올까?
네네. 아, 변비 좀 있으세요?
아저씨.
아,
아, 맨날 약을 먹으니까 그래서 변비가 있는 것 같아?
음,
아. 여기가 이쪽이 많이 좀 나오셨어요.
음.
전체적으로 오른쪽이 좀 더 많이 나오셨거든요.
미스는 필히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.
네, 이게 이제 이거는 흡수시켜주는 거니까 이제 흡수가 피부에 되거든요.
응, 응,
그래서 좀 건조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전류가 좀 잘 안 흐르니까 전류 좀 잘 흐르게 하고 그러려고 미스트 젤이 흡수되는 용이니까 더 많이 좀 덜 쓰고 저도 그래요.
응, 응, 응,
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쪽이 많이 띵띵띵띵. 보면 똑같이 지나가더라도 이쪽은 이렇게 막 빨개지거나 하진 않잖아요. 근데 이 목 뒤랑 이쪽이 많이 빨개지는 거예요.
응, 응, 응.
똑같이
어,
음.
지나가도 봐보면 여긴 안 빨개지잖아요.
어깨. 응.
여기만 어깨 쪽.
이렇게 끝난 거야?
네, 끝났어요.
음.
그